이번 강의는 체질량 지수 및 비만과 관련된 BDNF 유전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DNF 유전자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BDNF는 Brain Derived Neurotrophic Factor의 약어입니다. 한국어로 옮기면은 뇌 유래 신경 영양 인자 또는 뇌신경 생장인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보통 비만 유전자로서 스트레스 반응에 의한 폭식성 음식 섭취 조절 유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BDNF로도 알려진 뇌 유래 신경 영양 인자는 인간에서 BDNF 유전자에 의해 생성되는 뇌 안에 있는 단백질로 성장 요소의 일부인 신경영양인자 집단 중의 하나입니다. BDNF 염색체 위치입니다. 아래 이미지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11번 염색체 짧은 84.1에 위치해 있습니다. 표기법으로는 11p14.1로 나타냅니다. BDNF 유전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BDNF 단백질의 특징입니다. 신경영양인자는 신경생성을 자극하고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학물질로 BDNF는 가장 활동적인 것 중 하나입니다. 뇌에서 BDNF는 장기 기억, 학습 및 뇌 복구에 중요합니다. BDNF는 기존 뉴런의 생존을 지원하고 새로운 뉴런과 시냅스의 성장, 재생 및 생성을 돕습니다. 참고로 뉴런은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정보를 뇌로 전달하고 뇌에서 판단을 하여 명령을 내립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뉴런이라는 신경세포를 통해 일어납니다. 그리고 시냅스는 신경세포의 신경돌기 말단이 다른 신경세포와 접합하는 부위를 말합니다. BDNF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크게 감소합니다. BDNF 유전자는 어떤 질병과 관련이 있는지 출판물 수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질병예방센터의 자료에 따르면은 유전자와 관련한 질병은 3209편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BDNF 유전자와 관련된 질병은 330개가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출판물 수를 기록한 관련된 질병을 보면은 조현병이 144편, 신경심리검사가 117편, 주요 우울장애가 111편, 조울증이 89편, 알츠하이머병이 82편, 비만이 74편, 정신병적 증상 척도가 74편, 인지 관련해서 70편, 우울장애가 52편, 인지장애가 35편이 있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다음 장에서 BDNF와 주요 질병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BDNF와 비만 관계입니다. 1. BDNF는 중추신경계에서 식욕 섭취에 관여하는 대표적인 단백질로 식욕 부진증, 폭식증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BDNF가 체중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BDNF가 체중 감량을 유발한다는 자료는 없습니다. 특히 대뇌변 연계의 양쪽 측두엽에 존재하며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체의 신경세포 생성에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며 동물 모델 실험에서 이 물질이 결핍될 때 체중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 쥐의 뇌 BDNF를 주입한 결과 체중을 낮추고 식욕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 BDNF는 부분적으로 스트레스 반응을 활성화하고 갈색 지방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소비하여 부산물로서 열을 생성시키는 UCP1을 유도하여 비만이나 당뇨병을 가지고 있는 동물의 에너지 대사를 증가시킵니다. 참고로 생체에는 색으로 쉽게 구분되는 갈색 지방과 백색 지방이라는 두 종류의 지방이 존재합니다. 백색 지방은 인체에서 필요할 때까지 여분의 칼로리를 저장하는 보관소 역할을 하는 반면에 갈색 지방은 지질을 태워서 열을 생성시킵니다. 4. 과체중 여성은 혈액 내 BDNF 수치가 낮습니다. 5. 일부 연구에서 BDNF 혈중 농도는 비만과 2형 당뇨병 환자에게서 더 낮았으며 비만 어린이의 혈액에서도 더 낮았습니다. 6. 식욕 부진이 있는 저체중 여성에서 낮은 BDNF 혈중 수치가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BDNF 유전자 검사 결과 가운데 유전자 위치 rs988712가 비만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rs988712에 관한 자료를 알아보기 위해서 유전자 자료실과 염색체 정보가 수록되어 있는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에서 어떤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이미지처럼 rs988712 위치에는 G와 C라는 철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는 철자 G가 철자 T로 변이 시 비만의 어떤 위험을 가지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즉, rs988712 위치에 정상적인 G 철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비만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변이 형태의 철자 T를 가지고 있으면은 비만 위험이 낮습니다. 염색체 한 세트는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유전형은 쌍으로 표시됩니다. 따라서 rs988712 위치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유전형은 GG형, GT형, TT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GG 유전형은 부모 모두로부터 변이가 일어나지 않은 유전자를 받은 경우이고, GT 유전형은 부모 둘 중 한쪽만 변이가 일어난 경우이며, TT 유전형은 부모 둘 다 변이가 일어난 경우입니다. 하지만 유전자 검사 결과에서는 정상적인 GG 유전형을 가지고 있으면은 비만 위험이 1.41배 증가하게 됩니다. BDNF 유전자 rs988712 위치에서 인종 간 유전형 보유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일본, 중국, 몽골 지역에 있는 동아시아 사람들의 경우 적합 TT 유전형은 2.2%, 보인자 GT 유전형은 25.4%, 부적합 GG 유전형은 72.4%이며 미국인의 경우 적합 TT 유전형은 8.6%, 보인자 GT 유전형은 40.9%, 부적합 GG 유전형은 50.5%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결과로 알 수 있는 것은 동아시아나 미국인 모두 부적합 유전형인 GG 형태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대립 유전자 빈도는, 즉 위에서 보시는 인종 간 유전형 비율을 봤을 때는 철자 T 형태가 18%이며 철자 G 형태는 82%로 부적합 철자 G 형태 비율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BDNF 유전자 위치 RS6265가 체질량 지수와 비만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RS6265에 관한 자료를 알아보기 위해서 유전자 자료실과 염색체 정보가 수록되어 있는 미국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에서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이미지처럼 rs6265 위치에는 철자 C와 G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는 철자 C의 변이 유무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rs6265 위치에서 철자 C의 변이 유무에 따라 체질량 지수 변화 및 비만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유전형 결과는 체질량 지수와 비만에 따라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rs6265 위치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유전형은 CC형, CT형, TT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유전형별로 어떤 위험 요인을 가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1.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CC나 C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비교해서 체질량 지수가 낮았습니다. 2. CT나 TT 유전형을 가진 사람은 수축기 혈압이 낮습니다. 3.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운전면허 시험에서 시작부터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고 시간이 지나면 배운 것을 더 많이 잊어버립니다. 이는 운동 능력이 저하되고 자동차 사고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4. BDNF 단백질은 신경세포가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오래된 것을 유지하는 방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문제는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뇌에서 사용 가능한 BDNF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 학습장애 및 기억장애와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뇌졸중 환자는 뇌세포 재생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파킨슨병, 헌팅턴병, 루푸스 및 다발성 경화증 환자 인지에 유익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5. CC 유전형과 비교하여 성적 욕구 감소 발생률이 낮습니다. 6. TT 유전형을 갖고 있는 사람은 성격이 내성적이며 내성 우울증이 높고 운동기능 학습 장애를 가질 수 있습니다. 7. CT나 TT 유전형은 아시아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으며 이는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내향성 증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8. CT나 TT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섭식 장애 발병 위험이 33% 증가한 반면 CC 유전형은 물질 관련 장애에 대해 21% 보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9. TT 유전형은 정신분열증 위험이 CT 유전형에 비해 19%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CC 유전형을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1. CC 유전형을 가진 여성은 CT나 TT 유전형을 가진 여성에 비해 과체중이 될 확률이 50% 더 낮았습니다. 2. CC 유전형은 알레르기 위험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혈액, 폐액 및 코액에서 BDNF의 증가는 알레르기 비염, 천식 및 아토피 습진 환자의 질병 활동 및 심각도와 관련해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BDNF 유전자 rs6265 위치에서 인종 간 유전형 보유 비율 가운데 체질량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일본, 중국, 몽골 지역에 있는 동아시아 사람들의 경우 적합 TT 유전형은 24.6%, 보인자 CT 유전형은 48.4%, 부적합 CC 유전형은 27%이며 미국인의 경우 적합 TT 유전형은 2.3%, 보인자 CT 유전형은 25.9%, 부적합 CC 유전형은 71.8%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결과로 알 수 있는 것은 부적합 CC 유전형이 동아시안과 비교했을 때 미국인이 3배 높다는 사실입니다. 대립 유전자 빈도는, 즉 위에서 보시는 인종 간 유전형 비율을 봤을 때는 T 형태가 20%이며 C 형태는 80%로 부적합 C 형태가 4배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BDNF와 다른 질병들과 관계입니다. 먼저 BDNF와 수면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BDNF는 잠을 자고 있는 동안 보다 깨어 있을 때 더 높았으며 수면이 부족할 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 BDNF는 시냅스 강화를 촉진하여 느린 수면을 유발합니다. BDNF와 뇌장애 관계입니다. BDNF 수치를 늘리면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루게릭병 및 헌팅턴병 등을 포함한 여러 가지 파괴적인 뇌장애 발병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BDNF와 건강 관계입니다. 1. 과학자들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기억을 유지하며 전반적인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데 있어 높은 BDNF 수준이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뇌 BDNF 수치가 기분 문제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BDNF는 자연적인 항우울제로 생각할 수 있으며 수치가 떨어지면 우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제한된 연구에 따르면 BDNF 뇌 수치가 감소와 헌팅턴병 사이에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DNF가 낮으면 이 질환의 신경퇴행성 증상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3. BDNF를 생성하지 않도록 조작된 쥐를 실험한 결과 심장마비를 빠르게 발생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BDNF 부족은 심장마비와 관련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자들은 BDNF가 낮으면 우울증과 심장병 사이에 가능한 연결고리 중 하나일 수 있다고 주장했지만 이론은 아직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4. 당뇨병을 가지고 있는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BDNF는 췌장의 베타 세포에서 인슐린 분비 과립의 수준을 복원함으로써 췌장의 피로를 예방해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BDNF는 쥐를 이용한 경구 포도당 내성 시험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향상시켰습니다. 5. 쥐에게 뇌간 수질에 BDNF를 주입하면은 혈압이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유전적으로 낮은 BDNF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수축기 혈압이 낮았습니다. 참고로 뇌간 수질은 뇌줄기 숨뇌의 일부로 동맥 혈압과 호흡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심장과 말초, 혈관을 목표로 하는 교감신경의 활동을 조절함으로써 혈압을 조절합니다. 소금이 혈압을 높이는 메커니즘 중 하나는 바소프레신을 증가시키는 것이며 이 바소프레신은 BDNF의 증가에 의해 매개됩니다. 참고로 바소프레신은 하이뇨 호르몬이라고도 하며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된 펩티드 호르몬으로 혈압 상승을 촉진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6. 동물 연구에 따르면 뇌의 크기는 수명과 상관관계가 있으며 BDNF는 신경 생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수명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7. 인지 기능에 있어서 BDNF가 많으면은 좋다고 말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쥐를 대상으로 한 여러 연구에 따르면 뇌의 BDNF가 낮으면 학습 및 기억력 부족이 발생할 수 있지만 BDNF 수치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최적의 범위에 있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BDNF 유전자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